Thank you for clicking. It's starting now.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mylife의 HAKI입니다. 혹시 우리 여러분들 입장하실 때 썸네일 혹시 확인하셨나요? 썸네일 확인하신 분? 아, 확인 다 하셨다고요? 그쵸, 그쵸. 혹시 우리 여러분들은 그 썸네일을 보고 어떤 것을 혹시 선택을 하셨나요? 이거? 저거? 어떤 거? 아, 그래요. 그거 잠시 넣어두고, 혹시 중고폰, 삼성 중고폰 시장이 가격이 왜 하락했는지 원인 혹시 알고 계신가요? 우리 여러분들 혹시 알고 계신가요? 그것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삼성 스마트폰 이제 판매할 때 보상 판매 이것을 넣을 때부터 시작인 것 같아요. 첫 시작은 솔직히 나쁘지 않았어. 어느 정도 또이또이하게 유지가 됐었는데 갑자기 어느 시점? 폴드 5 나오고 나온 시점부터 시작해서 핸드폰 가격이 반토막이 났어. 1년도 되지도 않았는데. 이것을 제 경험담을 한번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폴드 5를 솔직히 9월 달에 나왔었는데 11월에 샀어. 살까 말까 망설이다 11월에 산 거거든. 그리고 11월에 사다가 아, 이게 갑자기 무겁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솔직히 폴드 2를 그때 당시 예전에 사용했을 때 당시에도 무겁다라는 생각에 바꿨거든. 근데 이번에 폴드 5를 쓰면서도 아, 무겁다라는 생각에 솔직히 편해. 쓰기는 편한데 무겁다라는 생각에 바꾸고 싶은 거야. 그래서 1월 달에 S 시리즈가 나오잖아. 그래서 S 시리즈를 구매하려고 생각을 했어. 폴드 5를 버리고. 그래갖고 보상 판매를 클릭했더니 최대 100만원까지 준대. 폴드 5. 제가 폴드 5 1TB를 얼마에 사신지 아세요? 250만원 넘게 주고 샀단 말이야. 근데 이게 말이 돼? 말도 안 되는 가격이잖아. 이건 어떻게 보면 삼성이 자기 무덤 팠다. 그죠? 삼성 프리미엄 폰이잖아. 어떻게 보면 프리미엄 폰이 똥값이잖아. 그럼 삼성의 가치는 하락이다 라고 저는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변수가 하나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우리 여러분들? 변수 뭐가 있을까요? 그쵸? 삼성 케어 플러스라는 게 있어요. 삼성 케어 플러스는 뭐죠? 보험이에요. 그냥 보험. 삼성에서 만든 보험인데 이거는 뭐 가입 연도나 스마트폰의 기종에 따라서 요금이 좀 차별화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우리 여러분들이 직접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laughs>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폴드 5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폴드 5 그냥 올 갈이하는데 보험에 가입되었을 때 29만원만 내면 그냥 새 상품으로 줘.
새 상품. 아니, 새 상품을 준다는 건 좀 오버고 그냥 all 갈아줘. 그냥 이 핸드폰을 all 다 갈아줘. 액정부터 시작해서 배터리 다 갈아줘. 그렇다고 하면 우리 여러분들 썸네일 보셨죠? 썸네일 보면 새 상품 가격이 얼마였죠? 그쵸? 200만 원이었어. 그러면 이 중고폰 두 개 나와 있었잖아. 하나는 어떤 거였죠? 2024년 S급 140만원짜리. 하나는 어떤 거였죠? 2023년 11월 흠집 있고 110만원짜리. 삼성 케어 플러스 해가지고 어떤 거 사용하시겠어요? 어떤 거 살 생각이세요? 이건 뭐 어떻게 보면 관점에 따라 틀릴 수도 있어요. 이건 뭐 어떤 거 추천해 주고 싶은 생각도 별로 없지만 그래도 이것만큼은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우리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 거의 대부분이 2024년 5월 S급 140만원짜리를 고를 수도 있다는 생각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우리 여러분들 제품을 사고 뜯으면 어떻죠? 중고폰이 돼요. 새 제품인데도 포장을 뜯으면 중고폰이 되는 거야. 그렇죠? 가격은 하락되어 있어. 그렇다면 S급은 도대체 얼마큼을 썼으니까 S급인 거야? 모르는 거야. 그죠? 배터리 타임도 얼마큼 썼는지도 확인도 안 되고 그냥 얘 그냥 새 거네 딱 봤을 때 새 거네 요 정도밖에 확인이 안 되는 거야. 근데 2023년 11월 흠집 있고 110만원짜리 삼성케어 플러스 제품이 있어. 얘는 이제 보증기간이 있겠죠. 보증기간만 딱 아다리가 맞는다면 솔직히 이거 내가 삼성케어 플러스 이전 받아서 이것을 쓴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완전 새 거가 되는 거야. 완전 노나는 거야. 솔직히 140만원 주고 저거 사느니 이거 사는 게 낫다는 거야. 왜? 이거 당장 지금 삼성케어 플러스에서 그냥 30만원, 29만원 내고 그냥 새 걸로 올 갈이하면 2024년 5월 S급 신품보다 훨씬 나은 거야. 쟤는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르잖아. 근데 이거는 완전 이제 새 상품이 된다는 거야. 어때요? 우리 여러분들. 내 말에 맞죠? 그렇죠. 이게 낫다는 거야. 근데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굳이 바로 올갈이 할 필요 없다는 거야. 보증기간이 있단 말이야. 보증기간에 따라서 좀 틀리다 그랬죠. 그래서 삼성케어 플러스를 이전을 받아서 보증기간 얼마 남은지 확인한 후에 이제 보증기간 한 1개월 정도 남았을 때 그때 올갈이를 하는 거야. 그러면 2년은 넘게 훨씬 넘게 쓸 수 있다는 거야. 어때요? 좋은 생각이죠. 우리 바로 여러분들이 가끔 착각하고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중고폰 구매할 때 어떻게 하세요?
그냥 제가 그냥 드리고 싶은 꿀팁은 없어. 없는데 그냥 우리 여러분 간단한 거야. 사람은 만나서 얘기하고요. 그리고 CCTV가 있는 곳에서 사람을 만나야 돼. 그리고 혹시나 이상한 사람이 어떡해. 그죠? CCTV가 있는 곳에서 사람을 만나고 CCTV가 있는 곳에서 물품을 확인 후에, 그리고 최종 확인 후에 그 다음에 계좌 이체를 통해서 그 사람 통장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근데 이게 가끔 이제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는 거 뭔지 아시죠? 이게 자급제 같은 경우는 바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 바로 그냥 거래하면 돼. 근데 이게 통신사 거야. 뭐 SK, LG, KT 통신사에 약정이 걸려있던 폰이야. 그러니까 할부로 산 거야. 그럼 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 이거는 통신사 가서 확인 후에 사야 돼. 그런 것도 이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긴 한데, 그거는 우리 여러분들 직접 포털에 검색하면 나오니까 그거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 여러분들 혹시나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